시작해볼게요.
네.
위험.
그러면 건강이나 뭐 어디 아픈 사람 있는지.
난 문제 없습니다.
문제 이상 없고. 은찬이는?
괜찮소.
이상 없고.
나도 약간
마음이 아파 안 된다.
화랑이는?
안 걸렸죠?
아, 안 돼, 이거 안 돼?
진짜 누군가 할 줄 안
안 돼. 아, 이거 안 돼? 돼.
화랑이 이상 없음. <laughs> 한빈이 형은요?
한빈도 괜찮습니다.
이상무.
전원 괜찮고요.
Yes.
아... 데뷔가 일 주년이 됐어요.
너무 기쁘고 말하고 싶은데 뭔가 우리가 많이 성숙해졌어.
맞아, 나도 공감을 하는 게 데뷔 전보다 데뷔 후에 일 년이 좀 뭔가 더 두터워진 것 같아.
연습생은 내가 그래도 좀 오래 했어도 이 데뷔는 처음이잖아.
음.
그래서 길을 잃은 느낌이었거든, 처음에는 사실.
음, 음.
근데 시간이 지나고 막 일 집, 이 집, 삼 집 이렇게 지날수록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도 생기고 내 모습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고 더 발전해 나갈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서.
음. 어차피 나는 내가 갈 길을 걸어야겠다. 그리고 우리 팀의 길은 우리가 만드는 거다. 이런 생각이 들었어. 잘할 수 있는 걸 우리가 직접 찾고 성장하는? 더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.
음.
음.
일 년 데뷔하고 일 년 안에 활동을 세 번 했고 활동을 세 번 했고 새 앨범 다 좀 다른 컨셉으로 우리 아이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
음. 컨셉이 다 달랐잖아.
그치.
어떻게 일 집은 악동이었고 악동, 이 집은 청량이었고 그리고 삼 집은 완전 성숙미,
청량,
성숙미, 카리스마.
카리스마, 이런 느낌이었으니까.
맞아.
근데 일 집에서 삼 집까지 타이틀곡을 다 봤을 때 어떤 게 가장 우리한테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?
어울리는 거?
가장 템페스트답다 생각했던 거.
음, 나는 일, 이, 삼 집 다 다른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. 딱 이 스타일이다 뭔가 못 고르겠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소신 발언 좀 할게.
어.
내가 하고 싶은 거는 악동과 성숙미를 좀 섞은 거.
어, 어,
음.
알 것 같아.
근데 청량한 컨셉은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린 거야, 우리가.
어. 청량이?
그래서 계속 도전해보고 싶어, 뭔가 야무지게 다 할 수 있는 팀?
음.
어, 좋다.
야무지게. 음.
나는 우리가 이런 청량한 거를 하면서 우리의 색깔이 좀 변했다고 생각해. 드래곤이 픽스가 됐을 때 이제 우리 색깔을 하는구나 하고 딱 했는데 어, 활동 막바지쯤 들어가니까 우리가 이 색깔이 맞을까라는 생각, 의문이 좀 많이 들었어, 개인적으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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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다 같이 막 뛰어놀면서 이런 분위기가 나는 되게 좋았어가지고 청량인데 파워풀한 느낌도 나면서 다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우리의 색깔과 조금 맞지 않나?
그치? 음, 어, 어.
나는 아무래도 우리가 청량이랑 가장 잘 어울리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.
아, 맞지.
노래를 하고 무대를 하면서 다들 빠져들어가서 뭔가 흡수가 된 느낌이었어. 모두 일곱 명이 다.
인정. 근데 또 그 뭔가 수록곡이어서 아쉬운 노래가 있어.
아, 그치. 뭔지 알 것 같아.
뭔데?
난 Young and Wild.
영역알지.
영의 와일드, 나도 Young and Wild. 청량한데 뭔가 그 이 청량,
어.
아,
뛰어드는 그런 느낌의 청량?
아. 아. 처음 들었을 때, 오, 이 노래가 너무 밝아.
어, 어,
그런 느낌이었어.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나?
오.
어. 그래서 너무 새로워. 그 너무 fresh해.
청량 얘기 많이 나왔잖아.
청량, 그치?
청량인데 부르면 우리가 신나고 어, 자신감이 생기는
그치. 그 청량함이랑 세련된 느낌으로 하면 너무 잘할 수 있겠다. 우리가 이 갖고 있는 이 패기랑 이 모든 젊음을 다 받쳐서 막 뛰어드는 그런 느낌의 청량을 한번 해보고 싶다. 이런 얘기였는데 이 노래를 딱 처음 들었을 때 너무 마음에 들어. 웅장한 느낌이 막 들었고 뭔가 카리스마 있는 느낌? Young and Wild가 좀 어떻게 보면 템페스트를 좀 관통하는 노래인 것 같고 앞으로도 많이 보여주고 싶어, 이 무대는 진짜 가능하면.
음. 어, 맞아, 맞아.
우리도 많은 대중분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싶고 그런 멋있는 팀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을 때 Young and Wild는 용기랑 희망을 주는?
그 패기, 강렬함.
그치. 가장 우리스러운 노래이지 않나?